안녕하세요. 민지티비의 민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목소리가 좀 작죠? 왜냐하면 엄마한테 방에 가서 공부한다고 해놓고 지금 어, 엄마 몰래 물풀 없이 그 다음에 리뉴 없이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 먼저 소개할게요. 짠! 먼저 이 저울펜, 저울것, 그 다음 음, 종이비누. 이건 꽃이었는데 제가 다 잘랐어요. 꽃에 있던 건데. 그 다음 물이 필요해요. 물에 색소, 색소를 탔어요. 자, 이 세 가지 재료로 빨리 만들어 볼게요. 엄마가 들어오실 수가 있어가지고 빨리 만들어 볼게요. 자, 먼저 음, 이 뚜껑으로 만들게요. 이 뚜껑을 연 다음에 열었어요. 안에다 물을 조금만 부을게요. 진짜 조금만. 됐다. 이 정도 진짜 딱 한 방울, 아니 두 방울씩만. 됐다. 하고 이제 요거를 잘라볼게요. 엄마 목소리가 들려요. 설마 아니겠죠? 근데 문이 안 잠겨 있어가지고 들어올 확률이 좀 높아요. 엄마가 들어오시면 편집을 할게요. 그거 이해해주세요. 뭐 다른 거 안 넣을게요, 진짜. 진짜 물이랑 저울것, 그 다음에 종이 비누로만 만드는 거여서 전혀. 다 잘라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찢어주세요. 됐다. 이렇게 놔두고 물은 정말 조금 해야 돼요. 아니면 실패해요. 여기서 저어가, 저을게요, 여기서. 아, 불편해. 근데 이게 망할 확률도 좀 높아서 꽃비누로 근데 먼저 녹여주는 게 좀 좋아요. 손으로 반죽해야 돼가지고 귀찮아요. 잠깐 여기 불편해서 카메라 앞이어가지고 여기서 좀 저을게요. 옆에서. 뭐 느낌. 그러니까 뭔가 카메라 감독님이 없으시니까 불편하다. 어머, 곧 오실게요. 오시는 것 같아. 어, 완성됐는 것 같아요. 자, 완성됐나? 한번 만져볼게요. 오.
이거 보세요. 바풍이 그 대신 안 돼요. 느낌만 좋죠. 되게 빨리 굳습니다. 그냥 점토 같아요. 슬라임까지는 아니지만 되게 아주 느낌이 좋아요. 오, 되게 잘 끊깁니다. 이거 근데 제가 비율을 잘 몰라가지고, 근데 물은 되게 조금 넣는 걸 알아주세요. 되게 뭔가 굳은 껌 같아요. 그렇게 굳은 껌 같진 않고요. 여기다 로션 넣으면 절대 안 돼요. 그리고 소독제는 좀 녹아요. 손소독제는. 아무튼 얘를 좀만 더 크게 만들어 볼게요. 아니다. 여기 살짝 풀같이 됐거든요. 여기다가 좀만 섞어주면 좀만, 좀 더 끈적끈적할 것 같아요. 잘 섞어줄게요. 엄마 오시면 바로 숨겨야 돼가지고 어떻게. 어이구, 죄송합니다. 졌다가 카메라를 여기다가 저어서 올게요. 진짜 여기서 뭐 안 넣고 저, 적고만 있을게요. 진짜 카메라 때문에 불편해서. 여러분 해보시면 알 거예요. 느낌은 그렇게 좋진 않다는 거 진짜 얘기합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전, 전, 전 시간에 얘기 못했는데 첫, 첫 번째 시간에 처음 영상 올렸을 때요. 유형 했었잖아요. 유형도 이제 예능이어가지고 여기가 다음엔 뭐 유형도 올릴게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. 전에 뭐, 못했던 말인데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유튜버 진짜 초짜여가지고 <laughs> 잘 모르거든요. 오, 좀 더 부드러워졌어요. 되게 빨리 굳는다는 점이에요. 이거 두고 가면 안 돼요. 그래가지고 계속 만져줘야 돼요. 전 원래 학교에서 딴짓 할 때 막 풀로 만들었는데 풀로 만든 것보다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어, 근데 어쩌면 풀로 만드는 것 좀 더 꽃이 잘 안 돼요. 잘 끊겨가지고. 응, 된다. 카메라 잘 안 나와요, 근데. 근데 느낌이 오, 너무 좋아. 음, 다, 이건 나중에 만들어서 다, 다음에 한 번 더 해서 올릴게요. 다음엔 그 카메라 간, 어, 다음엔 게스트분 집에 가서 그 유형했었을 때 그 게스트분 집에 가서 만들어 볼게요. 다른 색깔로요. 그땐 지구젤리처럼 만들어가지고 복불복으로 해가지고 누가 더 예쁘게 더 잘 만들었는지 색깔이 지구젤리 누가 더 닮았는지 할 거예요. 오, 너무 느낌이 좋아요. 아튼 어, 좋아요, 구독 한 번만 더 꾹꾹 꾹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진짜 안녕.